2023 광주에이블아트페어가 11월 23일 김대중컨벤션센터에서 개막되었습니다. 2023 광주에이블아트페어 윤익 총감독을 만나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에이블 아트페어 총감독을 맡고 있는 윤익입니다. 올해로 벌써 어느덧 두 번째가 되었습니다. 이번 전시 역시 많은 장애인 작가님들과 비장애인 작가님들이 함께해서 너무나 좋은 전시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 컨셉으로는 사실 네 가지 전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 지역, 예향 광주라고 불리우는 우리 지역의 작가님들이 참여하는 에이블아트 초대전이 있고, 그리고 국내외 작가님들이 참여하는 에이블아트 특별전이 진행됩니다. 그리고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우리 장애 작가, 신진 작가를 발굴하는 에이블아트 초대전이 한편 진행 중이고요. 그리고 요즘 주목받고 있는 발달장애 작가님들을 모시는 에이블아트 핫허트전, 이렇게 네 가지 컨셉으로 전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 사실 우리 장애인 작가님들 어떻게 보면 다른 작가님들에 비해서 발표의 기회가 좀 적은 게 사실이죠. 그래서 이분들을 적극적으로 미술시장으로 초대하고 또 이분들에게 기회를 주고자 하는 게 이번 행사의 가장 큰 목적입니다. 모처럼 많은 분들이 오셔서 감상하시고 좋은 기회가 되어서 작가님들에게도 용기를 주고, 그리고 우리가 문화예술에 꽃을 피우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